안녕하세요. 아름드리치과 이현정 원장입니다. 우리 치아는 대나무처럼 약간의 결이 있거든요. 그래서 그 결을 따라서 밝은 빛에서 보면 치아에 금이 없는 사람이 거의 없을 정도로 금이 가 있습니다. 다만 그 금이 치아 안쪽까지 진행이 돼서 치아에 나쁜 영향을 미치는 금이라면 우리가 이것을 크랙이라고 부르는데요. 크랙 치아가 있는 경우라면 통증이 씹을 때 나타났다가 또 괜찮다가 또 나빴다가 괜찮았다가 이게 반복을 하게 됩니다. 이 크랙 치아의 경우 눈으로 봤을 때 바깥쪽에 있는 금과 안쪽까지 진행된 크랙이 구별하기가 어렵고요. 엑스레이에도 나타나지 않기 때문에 딱히 원인을 몰라서 그 원인을 모르는 통증이 오랫동안 지속되는 경우가 있는데요. 특정 음식에 반응해서 통증이 나타나지는 않고 대부분 그냥 그런 것과 상관없이 어떨 때 아팠다가 또 어떨 때 괜찮다가 어떨 때 아팠다가 또 괜찮다가 이런 것들이 오랜 기간 지속되는 경우라면 크랙을 충분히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. 어, 우리 뼈는 부러지면 다시 붙잖아요. 근데 치아는 절대로 다시 붙지가 않아요. 그래서 크랙이 진행된 경우에는 어쩔 수 없이 통증을 느끼지 못하도록 신경치료를 하게 되고, 그 다음에 또 크랙이 더 많이 진행되지 않도록 치아를 씌워서 보호해주게 됩니다. 하지만 신경치료를 하고 씌우는 치료를 했다 하더라도 일 년도 못 쓰는 경우도 있고 십 년 이상 쓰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크랙 치아의 경우 치료를 한다 해도 그 정상적인 치아처럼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. 좀 더 아껴서 사용하셔야 합니다.